자, 금일자 제로지코인이 다시금 일 점 일 퍼센트가량 조정을 받고 있는 천칠백이십 원 라인에 위치해 있는데, 단기적으로 제로지코인 현재 부근 정말 중요한 라인이에요. 이 부근에서 만약에 천칠백 원 부근까지 추가적인 이탈이 어제자 아래꼬리를 채워주러 내려온다면 현재 부근에서 제로지코인은 천오백 원 라인까지도 충분히 열려 있기 때문에 지금 당장에 제로지코인을 신규 진입하실 생각을 한다거나 아니면 지금 윗구간에 물려 계신 분들이 현재 부근에서 물을 탈 생각을 하신다면 지금 시장에선 조금만 미뤄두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현재 시장 자체가 어때요? 그죠? 어제자 아침부터 시작해서 이 비트코인이 계속되는 조정을 받고 있죠. 오늘자 아침 열 시에 이 파월의 연설이 있었지만 우리는 오늘자 이 파월이 십이월에 대한 금리 인하 이슈를 조금 지지해주면서 발표를 마감해줬으면 했지만 중립 입장을 지키면서 다시금 발표가 끝나서 지금 현재 실망 매물대가 나와주면서 다시금 조정을 받고 있어요. 이럴 때일수록 제가 이틀 전에 새벽부터 말씀을 드렸고 이번 주는 정말 중요 일정이 많다. 발표, 미국에 대한 발표가 정말 많기 때문에 우린 조금 더 방향성을 지켜보고 비트코인이 완벽하게 이 구만 불 부근에 저항 매물대들을 뚫어내고 회복장으로 들어서거나 아니면 큰 폭의 조정을 받고 나서 다시금 주요 지지선이 붕괴되면서 패닉 셀 구간을 겪고 나서 우리가 그때부터 조금 진입을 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 오늘자 파월의 연설은 끝났지만 당장 내일만 해도 이 미국 고용노동부의 이직 보고서 발표 또한도 있고 이더리움의 하드포크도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토요일까지도 이 스케줄이 빼곡하게 미국의 발표가 남아있기 때문에 이번 주가 올 한 해의 가장 중요한 발표들이 모여있다. 그러니까 아마 이번 주에 이번 연말과 내년 연초에 이 비트코인의 방향성이 확실히 나와주는 중요한 한 주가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저희는 조금 더 조급한 마음을 버리고 좀 더 보수적이고 수비적으로 매매를 진행해야 된다. 제가 누차 말씀을 드렸고 현재 모든 포지션을 조금 제가 이틀 전 새벽부터 조정을 받기 전에 말씀을 드렸어요. 이 고래와 기관들이 숏 포지션을 잡고 있기 때문에 저희는 조금 전량 매도하고 손실이 크지 않는 선에서 전량 매도하고 조금 더 지켜보겠다. 현금 관망을 포지션을 유지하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로지코인 단기적으로 좀 큰 폭의 조정을 받다 보니까 정말 다양한 구간에 물려 계셔서 쉽사리 손절하지 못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오늘자 내일자 아마 이번 주를 지켜보면서 비트코인의 방향성과 이더리움 코인의 방향성을 봐야 이 알트코인들이 어떤 식으로 이 방향성이 나와줄지 조금 지켜봐야 알겠지만 단기적으로 제로지코인은 현재 생각보다 두텁게 천오백오십 원 라인에서부터 지지 구간이 형성이 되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현재 부근에서 제로지코인은 이 윗구간에 물려 계신 분들 뭐 이천 원, 삼천 원 구간에 물려 계신 분들이 있겠지만 현재 구간이 굳이 손절하거나 매도하실 라인은 아니다. 현재 부근에서 조금 더 지켜보고 나서 추세가 완벽히 이탈이 되거나 아니면 추세를 완전히 뚫어내거나 이 둘 중에 방향성이 나왔을 때 저희는 모션을 취해도 늦지 않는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나마 다행인 거는 중간중간에 지금 제로지코인이 이 매수세가 큰 폭으로 동반하면서 지금 매집 과정을 거쳐주고 있는 모습이 드러나고 있죠. 그죠?
그럼 그에 비해서 지금 매도세는 미비하게 나와주면서 현재 제로지코인은 바닥 구간임을 조금 확실하게 나타내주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구간이 손절하거나 매도하실 라인은 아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고, 하지만 현재 구간에서 신규 진입 포지션을 잡거나 뭐 물을 탈 타점은 아니다, 다시금 말씀드리겠습니다. 왜죠? 비트코인의 방향성이 아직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지금은 조금 관망하는 포지션을 가져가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 저 또한도 지금 모든 알트코인들을 조금 많이 정리했는데 정말 많은 알트코인들을 가지고 있었지만 저는 이틀 전 저녁부터 이 하락장을 받기 전에 전부 다 정리를 드렸어요. 구독자분들께 정리하자 말씀을 드리면서. 하지만 단기적으로 제가 구독자분들께 추천드렸던 단타코인들은 어때요? 그쵸, 현재 이러한 시장 속에서도 수익이 잘 나오고 있죠. 이 월드리버티 파이낸셜 삼십오 퍼센트, 그리고 에테나 솔레이어 넥스페이스 코인 지금 아직까지도 양전을 잘 유지해주고 있어요. 현재 제가 이렇게 단타코인을 추천드린 종목들은 이러한 막 급등 코인들, 컴파운드 코인이나 뭐 오르카 코인 이런 것들이 아니라 저는 바닥 구간에서 조금 매집 과정을 거치고 더 이상 바닥이 보이지 않을 때 리스크를 줄이는 코인들만 조금 단타 코인들로 추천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제가 추천드린 단타 코인들은 조금 믿고 한번 진입해 보셔도 될 거다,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러한 단타 코인들을 어디서 추천드리고 있죠? 그렇죠, 제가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앞전에도 보여드렸지만 실시간으로 모든 대응 방법들, 그리고 비트코인 실시간 시황들, 호재 뉴스들 올려드리고 있는 제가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이 교육방에서 제가 매일마다 단타코인을 추천드리고 있죠. 단타코인뿐만 아니라 앞전에도 말씀드렸듯이 시황들, 호재 뉴스들 계속해서 정리해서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혼자 매매 진행이 어렵거나 대응이 안 되시는 분들은 제 교육방 들어오셔서 저랑 같이 매매 진행하시면 정말 큰 도움 될 거다, 제가 분명히 말씀을 드리겠고, 보시면 알겠지만 뭐 넥스페이스 코인 같은 경우도 사백육십오 원 부근에 구독자분들께 매수가 나갔었죠. 저 또한도 지금 사백육십오 원 부근에 넥스페이스 코인 진입하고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이 말은 즉 뭐다? 여기서 추천드리는 단타 코인들은 제가 말로만 추천드리는 게 아니라 저 또한도 제 돈이 직접 들어가기 때문에 보다 신중하고 디테일하게 대응 방법, 매수매도 타점까지 정확하게 잡아서 말씀을 드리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앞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조금 믿고 진입하셔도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고, 교육방 입장 방법은 정말 간단합니다. 백 퍼센트 무료고 뭐 어떤 금전을 요구한다든가 가입 요구 이런 건 절대 없고, 여기서 추천드리는 단타코인으로 구독자분들이 뭐 수익을 냈다 해서 저한테 돈 좀 주세요 이런 건 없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구독, 좋아요, 그리고 응원 댓글 한 번씩만 남겨주시고, 이거 돈 들고 어려운 부분은 아니죠. 이거 한 번씩만 남겨주시고, 제가 화면에 제 직통번호 구팔육이 사오육육 번호를 남겨놨는데 요 직통 번호로다가 제로지라고 저한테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제가 한 분도 빠짐없이 교육방 초대 링크 발송해드리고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 제로지라고 저한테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떤 금전 가입료가 없다 약속드렸어요. 그죠? 다만 구독, 좋아요만큼은 구독자분들도 저랑 약속 한 번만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돌아와서 제로지코인 조금 깔끔하게 정리하고 가자면 현재 부근에서 제로지코인 조금 더 조정을 받을 수 있어요. 어디까지? 지지 구간이 두텁게 형성이 되어 있는 이 천오백오십 원과 천육백 원 라인까지. 이건 왜 조정을 받아야 된다? 그쵸? 비트코인 시장 자체가 조정을 계속 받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제로지코인뿐만 아니라 다른 알트코인들도 똑같이 조정을 받을 거고, 현재 제로지코인은 두터운 지지 구간이 형성이 되어 있는 천오백오십 원과 육백 원 라인까지 조정을 받을 걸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부근에서 너무 섣불리 진입하지 말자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제가 추천드리는 매수 타점 자리는 천오백오십 원과 천육백 원 부근 신규 진입 타점으로 충분히 좋은 타점이다 말씀을 드리겠고, 단기적으로 진입하실 분들은 충분히 매수 타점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단기적으로 익절하고 나오실 분들은 이천 원 부근까지는 충분히 기술적 반등 보여줄 거예요. 어디까지? 이 박스권 상단부 라인까지는 충분히 보여줄 거기 때문에 현재 부근에서 제로지코인 약 이십 퍼센트가량 수익을 보면서 이십에서 이십오 퍼센트가량 수익 보면서 나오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이 장기적으로 보실 분들, 나는 제로지코인 평단가가 너무 높기 때문에 죽어도 이 가격에는 손절 못하겠다 하시는 분들은 요거는 앞으로 비트코인의 방향성과 제로지가 어떤 식으로 이천 원 부근에서 차트를 그려주냐를 좀 봐야 되기 때문에 요거는 제가 추후에 교육방에서 말씀을 드리든 다시금 영상을 찍어 말씀드리든 할 테니까 조금만 기다려 주시면 되겠고, 그리고 현재 시장에서는 시시각각 계속해서 이 호가가 큰 폭으로 움직여주고 있어요. 이럴 때일수록 좀 실시간으로 대응하는 방법이 가장 중요한데, 아무래도 제가 이게 실시간 방송이 아니고 녹화 방송이다 보니까 요 실시간 방송이 아니라는 점에서 놓치는 부분이 되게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저랑 실시간으로 조금 매매 진행하고 싶고 혼자서 대응이 안 되시는 분들은 말씀드렸다시피 이렇게 제가 무료로 교육방 운영 중에 있죠. 요 교육방 들어오셔서 저랑 같이 실시간으로 이십사 시간 대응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말씀드렸다시피 백 퍼센트 무료 교육방이고 뭐 어떠한 금전 가입 요구는 없지만 구독, 좋아요, 그리고 응원 댓글 한 번씩, 이거 돈 들고 어려운 부분 절대 아니죠. 요거 한 번씩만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입장 방법은 말씀드렸지만 이렇게 화면에 제 직통번호 구팔육이 사오육육 번호를 남겨놨어요. 요 직통 번호로다가 제로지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교육방 초대 링크 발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오늘 여기까지고 전 다음 영상으로 더 좋은 영상 만들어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프론트맨이었습니다.